네, 안녕하세요. 익투스 미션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2024년 4월 6일 4월의 첫 번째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열왕기상 말씀 묵상하며 삶의 자리 말씀으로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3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아도니야가 바로 자신의 그 야망에 대해서 그대로 드러내는 아주 지적인 플레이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밧세바를 찾아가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왕위가 원래 자신의 것이었으나 솔로몬에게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나는 이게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음을 압니다. 라고 말을 해요. 자, 여기까지는 맞는 이야기죠. 아주 정상적인 이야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도니야는 여전히 권력욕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고 그 자신의 권력욕이 있다라는 것을 은근슬쩍 내비칩니다. 어떻게 해요? 자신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말하는 거죠. 어떤 소원이냐면 수넴 여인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달라는 겁니다. 자신의 동생이 왕이 되었으니까 자신 아버지의 첩을 아내로 달라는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냥 왕위도 줬으니까 이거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 같아 보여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왕의 아내의 남편이 된다는 얘기는 다시 왕의 권한을 자기가 가져가겠다라는 여지를 남긴다는 거거든요. 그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결국 솔로몬은 이 일을 눈치채고, 그리고 아도니야는 이 일로 인하여서 죽게 됩니다. 솔로몬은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더욱 왕권이 굳게 세워져 가는 걸 볼 수 있죠. 전 여기에서 사람의 야망이라는 것에 좀 생각을 해봤어요. 야망을 버리는 건 참 어려운 일 같아요. 우리 속에 있는 그 깊은 욕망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우리의 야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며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가운데 믿음이 자라가는 여러분들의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은혜 앞에서 오늘도 기쁨으로 채워가는 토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